始まるよ。
이천십칠 년 지스타 둘러보기. 여기는 해운대 부산이고요. 지스타 가기 전에 일단 배를 먼저 좀 채우겠습니다. 자, 지하철을 타고 벡스코로 이동을 해볼까요? 건물을 뒤덮는 이 게임 포스터들 보이시나요? 오, 자, 평창 올림픽 마스코트도 보이고요. 안으로 들어가시면은 이렇게 아리따운 누님들도 계십니다. 게임쇼 하면 코스프레 누님들을 빼놓을 수가 없겠죠? 배틀그라운드는 그 인기를 자랑하듯이 엄청난 크기의 부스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정말 많은 사람들이 몰려있네요. 그리고 블루홀의 신작 에어도 보이고 있군요. 또한 넷마블 부스도 굉장히 컸었는데요. 이 또한 이 누님들도 한몫했을 것 같네요. 개인적으로는 새로운 게임들 중에 블레이드 앤드 소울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고컬의 세븐라이츠 코스프레. 오, 퀄리티가 대단해요. 그리고 이분은 테라 M의 누님인가요? 어, 그리고 같은 캐릭 같은데 옷이 바뀌었어요. 자, 그리고, 아, 좀 비켜봐, 비켜봐. 아, 잠깐, 잠깐. 그렇지. 자, 젤다인가요? 젤다랑 오버워치 보이고요. 그리고 파이널 판타지도 보이는 것 같아요. 자, 이제 비즈니스 부스, 부스로 한번 가볼게요. 여기는 입장료가 당일날 사시면 이십만 원가량 하는 굉장히 비싼 데더라고요. 그리고 요렇게 기업들이 최첨단 기술을 뽐내는 곳이기도 합니다. 최근 트렌드는 아직까지는 브이알인 것 같고요. 이런 거 함부로 타지 마세요. 멀미나서 죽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귀여운 카카오 부스. 라이언 귀엽죠? 안녕하세요. 저는 애니악이고요. 오늘은 지스타 출장을 왔다가 일본 가기 전에 다시 이제 심야 영화를 하나 보러 왔어요. 예, 오니까 오늘 뭐 브러더도 하고 있고 그리고 다른 것들도 하고 있는데 저는 저스티스 리그를 좀 보고 싶어가지고 어, 지금 제 모습이 너무 꾸질꾸질해가지고 얼굴을 보여드릴 수가 없습니다. 지금 여기는 해운대 시타딘 호텔이고요. 여기서 투숙을 하고 있으니까 좀 싸게 영화를 볼 수가 있네요. 한국은 확실히 그런 게 좋은 것 같아.
예, 여기가 씨지브이 심야 지금 하고 있는 데고요. 보러 지금 제가 그 티켓을 꺼내면서 봤는데 어, 영화를 상영하는 사람이 저를 포함해서 세 명밖에 없습니다. 아주 뭔가 음침한 그런 느낌이 좀 들고요. 이제 곧 영화가 시작하니까 저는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あれ れ、もう終わっちゃうの？
자, 지금까지 애니악티비의 애니악이었습니다. 여러분 안녕.
終わり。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